네, 안녕하십니까. 다한회계법인의 이정실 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지금까지 이 다한회계법인이 아파트 감사를 및 오피스텔 감사를 상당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아파트 감사라든지 오피스텔 감사를 하고 감사 후에 중요 사항들, 우리 수장님들이나 경리를 하시는 우리 주인님들 이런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감사 후에 발견사항이라든지 주의사항들에 대해서 오늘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보면 우리가 이제 가지급금 계정과 가수금이라는 계정이 있습니다. 가지급금, 가수금 이런 계정들이 아파트에도 상당히 많습니다. 아파트의 경우에는 가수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관리비를 갖다가 관리비를 입금 받았을 때 확인이 되지 않는 거예요. 어느 호에서 입금이 이제 확인이 안 되는 경우도, 이럴 때 가수금을 이제 썼다가 확인을 해서 가수금을 이제 대체해주는 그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지급 같은 경우에는 관리비 통장에서 미리 지급하는 경우, 즉 예를 들어서 원래 장기수수 충당금 통장을 써야 되는데 장기수수 충당금 같은 경우에는 예금이나 적금 같은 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필요할 때 예금, 적금을 깨서 쓰다 보면은 여러 가지 이자나 이런 것들이 손해를 보기 때문에 먼저 관리비 통장에서 사용을 하고 나서 이제 예금, 적금이 장충이 만기가 되면 그 만기 때 깨고 적금이나 예금을 깨어서 그걸 이제 다시 관리비 통장에 입금하는 거. 그때 이제 미리 관리비 통장에서 이제 장기수 충당금 관련 공사비를 지급할 때 이제 가지급금이라는 계정을 이제 쓰게 됩니다. 자, 뭐 그래서 이제 가지급금 계정이 있다. 그래서 하여튼 우리 아파트의 가지급금이나 가수금 계정은 사용하는 거는 이제 보편화되어 있지만 12월 말 계산기 즉 감사받기 전에는 이런 가지급 가수금 갖다가 좀 정리를 하실 필요는 있겠다. 첫 번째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관리사무소는 현금을 이제 사소한 그 금액들을 위해서 현금을 많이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현금을 이제 쓰기 때문에 현금을 쓸 때 주의하실 점은 이제 현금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적격증빙을 수취해야 되는데 적격증빙이 이제 따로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간이영수증이죠. 이제 간이영수증을 이제 수취를 많이 하게 되는데 이 간이영수증은 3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이 간이영수증을 수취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법적 증빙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카드 전표라, 카드라든지 세금 계산서를 이제 또는 현금 영수증을 발급받아서 현금을 지출했을 때 3만 원 초과하면 이러한 적격증빙을 수취해야 된다. 이런 거 있는데 감사를 갔을 때 이런 3만 원 초과하는데도 카드라든지 세금계산서를 하지 않고 이제 현금으로 지출하고 이제 간이영수증을 첨부해 놓은 경우들 가끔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좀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제안드리는 거는 이러한 현금을 쓰는 것보다는 관리사무소도 입주자 대표 회의 명의로 체크카드를 발급해서 이런 소소한 뭐 식대라든지 우편료라든지 이런 것들은 체크카드를 사용하시는 것도 발급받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나가보면은 이런 체크카드를 사용하는 데가 많이 지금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주의할 점이 뭐냐면은 이제 현금 이제 시세가 갑자기 이제 관리사무소에 없는 경우에는 우리 경리 주인님들의 개인 돈으로 먼저 지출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관리 이제 비 통장에서 이렇게 이체를 받거나 이제 찾아서 현금 시세를 찾아서 이렇게 상환하는 경우 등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앞으로 이제 지양을 해야 되겠다. 왜냐면 개인 돈을 먼저 쓰고 이제 관리비 이런 계좌에서라든지 이런 것들을 충당하는 거는 그렇게 바람직한 방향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앞으로 관리사무소마다 이런 것들은 없도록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되겠습니다. 세 번째 주제는 이제 우리 장기수선 충당금하고 장기수선 충당 예치금입니다. 장기수선 충당금 그리고 장기수선 충당 예치금입니다. 예치금이면 이제 적금이죠. 그래서 원래 아파트는 장기 수선을 이제 미래 장기 대규모 수선, 아파트의 수선, 뭐 외벽 크랙이라든지 외벽 도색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방수공사라든지 위해서 미리 미리 이제 그 대규모 지출을 위해서 관리비를 좀 부과해서 이제 즉 그러니까 모아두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거를 장기수선 충당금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런 장기수선 충당금은 이렇게 걷어서 이런 보통예금에 관리비 통장에 같이 섞어서 두는 것이 아니라 별도 예금이나 적금에 별도로 예치를 해야 된다. 이게 장기수선 충당금 예치금입니다. 자, 그런데 장기수송 예치금 관리비 부과에 일반적으로 보면은 6월 달에 발생한 관리비는 이제 7월 달에 부과를 하고 7월 말까지 입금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6월 달 관리비가 언제 들어오냐? 7월에 들어온다 이거죠. 자, 그렇게 되면은 우리 장기수송 충당금은 이제 부과를 하게 됩니다. 6월 장기수송 충당금을 6월로 부과를 하게 되면 이제 6월에 이제 장기수송 충당금이 이제 계산이 됩니다. 6월달 부과 금액만큼이 우리 그 재무제표의 비유동 부채 쪽에 장기수송 충당금이 이제 6월 부과분이 이제 기입이 되고 이제 되죠. 자, 그런데 장기수송 예치금은 7월 달에 이제 통장에 이제 입금을 받아가지고 관리비 입금 받아서 이게 예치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시기 차이가 발생합니다. 6월달 장기수송 충당금의 금액이랑 장기수송 충당 예치금의 6월 말자로 보면 장기수송 충당금 금액이랑 장기수송 충당 예치금의 차이가 발생하게 돼요. 이걸 이제 감사 때 일치시키게 하게 합니다. 일치시켜. 그래서 일치시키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기수송 충당금과 장기 예치금. 그래서 한 달 1개월치를 미리 이제 예치를 하게 되는 거죠. 6월 말자로 그냥 관리비 통장에서 미리 선 입금을 해서 선 예치를 하게 되죠. 그러면은 6월 말자 장기수송 충당금 금액이랑 장기수송 예치금 금액이 일치하게 됩니다. 이렇게 일치를 하면 이후에부터는 계속적으로 매월 말자로 보거나 결산기 말로 볼 때 장기수송과 장기수송 예치금이 항상 일치하게 됩니다. 이런 좀 문제가 이러한 회계 처리가 좀 중요하다. 그리고 그다음 네 번째로 이제 유형자산 쪽입니다. 유형자산을 이제 보시면 대개 이제 나가 보면은 우리가 대부분 유형자산은 공기구 비품 또는 뭐 직기 비품 이런 개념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공기구 비품, 뭐 크게 이 두 개 차이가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이렇게 유형자산을 구입할 때 두 개의 계정을 사용하게 되는데, 근데 얘들을 감가상각할 때는 감가상각 충당금이라 가지고 이 두 개의 그 유형자산 계정 과목별로 감가상각 충당금을 계산하는 게 아니라 이 두 개의 감가상각을 합쳐서 그냥 감가상각 충당금 하나의 계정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
그래서 저희가 직기비품이나 공기비품으로 유형자산을 구분해 쓰게 되면은 감가상각 누계액도 직기비품 감가상각 누계액 그리고 공기비품 감가상각 누계액을 구분 회계 처리를 할 것을 이제 많이 권고를 드리고 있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끔 가보면 우리가 이렇게 공기구 비품이나 직기비품을 사게 되면은 관리 대장이 있죠. 관리 대장을 따로 만들어 가지고 많이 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프린트를 해가지고 비치를 하고 있는데 수기로 다 뭐 어떤 거 몇 개, 어떤 거 몇 개 돼 있는데, 사실 이제 우리가 프로그램에 또 이런 직기 부품이나 공기 부품을 구입했을 때는 프로그램에도 이 명세서를 작성을 해 놓으면, 명세서 작성해 놓으면 우리가 프린트된 것도 뭐 잃어버릴 수도 있고 뭐 지워질 수도 있고 하지만 하기 때문에 이런 명세서도 한 번 더 프로그램에도 유형자산 명세서죠. 명세서를 작성할 필요는 있겠다. 이런 거 네 번째로 말씀드리겠습니다.